사람이 죽었습니다.
공습경보!
공습경보!
공습경보! 공습경보!
사람들이 살아서 다행이래.
안녕하세요.
그럼 자요?
어?
잠 깨워놓고?
오늘은 이 방송은 우리를 그냥 모니터링하는 느낌으로 아주 그렇지, 약간 관찰 카메라.
관찰 카메라. 형 방금 방귀 꼈어요?
아니, 네가 꼈잖아.
나 안 꼈어.
방금.
어, 붕 소리 났잖아.
너잖아.
너 아니야?
난 아니야.
너야.
나 아니야. <laughs> 난 안 껴. 이런.
어.
요거 세 개만 사가면 되는 거죠. 칫솔은 필요 없거든요.
파스도 하나 사와라.
파스.
파스,
어.
파스, 파스.
<laughs>
젓가락하고 뭐 그릇하고 종이컵 뭐 이런 거 사가는 중.
어, 음료수, 음료수.
물, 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포도주스, 포도주스.
포도주스. 포도주스는 그 데몬트 그걸로. 원래 남자들은 챙겨오지 않아요.
왜, 왜 챙기?
어, 그냥 오는 거지.
그냥 우리 중에 마루가 제일 잘 챙기잖아. 여기에 공주님 침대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공주님 침대가 딱 하나 있거든요. 공주님 침대 쟁탈전 하고, 어.
야, 우리 눈 가리고 그거 할까?
좀비?
어, 좀비 게임 할까?
아호.
어, 그것도 괜찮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휴, 뭐 움직이는 것 같은데? 너무 웃겨서 웃음을 참을 수가 없어. 아. 야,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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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써야 돼?
과자, 과자도 좀 있음.
어, 그래, 그래.
말아, 널, 많은 사람들이 널 기다리고 있었어.
뭐야, 형 왜 나오랬던 거야? <laughs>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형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 인터뷰 좀.
진짜 좁해요.
아니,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정말 많이 사왔습니다. 정말 많이 사왔어요.
고생하셨습니다.
기현이, 기어코 요구르트가 사왔네요.
아, 요구르트 왜 샀어? 괜찮을 것 같아.
일단 술 먹고 달라고만 해봐. 아주 그냥.
나 먹을 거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나도 먹을 거야.
나도 먹을 거야.
일단 서리명은 안 먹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 저렇게 한 거 보니까.
유산, 유산균은 중요합니다.
나도 먹을 거야.
중요합니다.
아니, 관찰 카메라가 마냥 켜놓은 거니까 얼굴 들이미지 마.
전혀 없어?
망령의 눈 가리고 그랜저 성공 시 오만 치즈래요.
선장형.
그랜저 뭐야?
선짱 형이 하는 리액션.
해봐, 형. 뭔데?
나 그랜저 이거지. 이렇게 하는 거야.
이야, 신게임인데?
이야, 그랜저 성공하셨습니다.
아니 왜 준비들을 하나도 안 하셔? 남자애들은 원래
준비, 준비 뭐 할 거 있나?
준비 뭐 할 거 있나요?
아니, 어르신이 왜 남자들 왜 준비를 하나도 안 하셔? 이러는데. <laughs>
반찬.
이거는 그냥 아직 고기 아직 버려.
아니야, 나 이거 아니,
익은 거 아니야?
아니 조금만 더 약간 약간
익었는데?
먹어보라고요?
마루, 마루가 먹어보고 괜찮으면 먹어.
어.
먹어도 된다니까.
괜찮아? 어때?
아쉬워 조금? 약간 좀 바삭함이 좀 있었으면 좋겠네.
조금만 더 크런치한 식감이 좋은 것 같아.
아, 그치, 봐봐. 봐봐.
아니, 너 익힐 거야.
봐봐.
아니,
아, 내가 바로 입맛을 아는데.
진짜 조져.
오, 야, 이거.
방송은 먹어봐요, 밥.
어.
자, 쓰레기 정리 귀찮으니까 그때그때 버려, 여기에.
진짜 싫어.
아, 좋아.
찾아봐야겠다.
뭐, 나이 차이 얼마나 났다고, 씨.
건배!
자, 림레이크
림메이크 파이팅!
림메이크 파이팅!
화이팅! 삼바 화이팅!
림메이크!
파이팅!
한 잔 더 하시죠.
음.
박사님 슬슬 불안하다.
건배!
형 고기 조심해야 돼.
그때 막, 막걸리 원액 먹어서 그래. 뭐, 말해, 형들 계신데 그 맥주 혼자서 먹으면은.
아, 나
건배하시죠.
그래, 건배하시죠.
그래, 건배하시죠.
그래요.
건배. 방송 좀 짜볼까요?
벌칙 하나 할까?
아, 나 해줘, 해줘.
뭐, 뭐지?
어, 가위바위보 지는 사람 이거 와사비 쫙 짜서 먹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야, 그거 고기 쌈 하나 싸자, 와사비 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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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더, 에이, 더 짜.
저 좀 보여줘. 보여줘.
이다야, 이다야, 키스.
더 짜도 돼?
아, 개빡센데?
어떻게?
어!
와사비 이만큼.
나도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방송 보지 마, 방송 보지 마, 방송 보지 마. 왜 이대로 가는 거야, 이대로.
안 보고 하기.
이대로 가는 거라고, 이대로.
오케이, 오케이, 안 보고, 안 보고.
빨리 돌려, 뭐해?
아니, 왜, 왜, 내가 이렇게 하는 것도 내 자유지. 왜, 왜 어쩔 티비? 너가 해줄 때 좋아.
이당, 이당 파이팅!
아, 너도 화이팅해.
말할 파이팅!
그럼 경사로 가면 경사대 저 올릴 거예요?
망치형 파이팅!
아이.
아니, 너도 화이팅이야. 그래, 똑같은.
이거는 씨, 이게 뭐야 이게!
아니, 주제를 해.
아, 빨리 어떻게든 해.
아, 니들, 아니, 니들, 아, 니들.
아니, 어떻게든 넘겨봐.
어?
자,
우리 서림이 꼭꼭 씹어 먹어.
꼭꼭 씹어 먹어.
아.
꼭꼭 씹어, 꼭꼭 씹어.
카메라 앞으로 가세요. 카메라 빨리 앞으로 가세요. <laughs> 어, 진짜 맛있나 보다.
어, 맛있어?
어, 잘 먹네.
저 죄송한데 맛있어요.
맛있다고?
그래, 더 넣어야 된다니까.
아니, 뭐야?
그러면 입에 좀 짜줘, 이거.
아, 진짜? 야, 이거 맛있다, 근데.
아, 그러면 그, 이, 이왕 걸린 거 좀 짜자. <laughs> 먼 산 언저리 바다 너를 남기고 돌아서는.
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
어!
와.
아! 안 내주기 가위바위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이오이 카마라하.
너무 쬐깐한데?
선짱형 수명이다.
야,
아니 좀.
아직, 아직 견디고 있어.
형 이 정도밖에 안 돼?
아직 견디. 어, 뭐야, 왜 이렇게 빨리 끝나? 아, 진짜 에반데? 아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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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이, 치워, 음식이 아니지.
큰형님은 설거지를 하고 막내는 앉아있는 게 맞나요?
예, 맞습니다. 저 약간 오에이씨가 말씀드리자면 제가 이다영한테 설거지 제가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아 됐어 됐어라고 해가지고 바로 나왔습니다. 됐어요?
그리고 이거 까먹 이거 건들지 마라. 이거 음수라서 어, 이중봉투 해놨거든?
아 이거
뭐라도 하는 척을 하는 로마러.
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봐주십시오.
야, 물 묻혀서 해, 물 묻혀서 냄새 나겠다.
지켜봐 주십시오. 근데 뭐 흘린 게 없는데 뭘 닦으라는 거야?
자, 요거 요거 이거 보이니?
아, 야, 이보단 다르네.
역시 노련하다.
결, 결국 지가 하는 홍승헌.
결국엔 자기가 한다.
<laughs> 오늘도 고생했다.
야, 이거 물을 갖다가
아니, 물도 닦아? 야, 씨, 장난 아니네, 이 형.
이게 몸에 배. 결혼해봐 너도.
저는 이해할 수 없습니다.
맛집으로 갈 거예요. 잤어요.
자, 룰 하나만 더 설명할게요.
뭐, 뭐, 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나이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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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뭔 소리, 뭔 소리 하는 거야?
어딨어?
아니 왜 나한테 와? 아, 왜 나한테 오는 거지? 아이씨. 야! 야! 아! 아! 아, 쟤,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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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나갈 것 같아. 내가 못 견뎌, 내가. 내가.
어, 여기는 어디지?
와, 와, 나 코앞에서, 와, 코앞에서.
하나, 둘, 셋. 뭐지? 아, 팁이구나, 이거.
왼쪽이 이달까 오른쪽이 이달까? 여기야? 아, 씨.
선짱 개.
이게 뭐야?
개, 개, 개.
나가는 게 말이
들어? 들어? 밥, 밥이나 먹어?
근데
바로 정답. 엄마.
야! 자,
엄마도.
땡.
이다! 정답 아저씨.
땡.
아, 선짱 정답 여자친구.
어, 잠깐만. 어떻게 맞췄냐? 어떻게 맞췄냐?
정답이야?
어.
나는 없어. 마음을 들었어.
자, 단어를 제외한 효과음을 허용합니다.
아, 오케이.
오.
음.
이게 뭐야? 아니 뭔가 있나?
아, 기다려봐. 음, 음, 음.
나로! 이다 정답 바로.
나로호 땡.
뭐야 이게?
망치. 아, 망치 핵미사일.
아, 나, 나 내가 얼마나 힘들어. 너무 아까워.
오.
아니, 저게, 아니, 저게 뭐야?
세종.
아니.
자, 최종 힌트 드립니다. 어떤 시대.
선짱 정답 야인시대.
땡.
선짱 정답 소녀시대.
땡. 지금 정답 빼고 다 나왔어요, 그냥. 예.
아, 아, 선짱 정답 조선.
정답입니다.
아, 와, 진짜로.
잠시만요, 여러분들.
밤바다 소감이 어떠세요, 지금?
지금 서늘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장님 기분 좋죠?
어, 아, 너무 좋다.
아, 좀 내시 좀 붙어봐요. <laughs>
야, 억지 감성 아니냐?
살벌하다 진짜. 와. 자, 이장님 산막을 지금 앞두고 있는데 뭐 걱정이 많으시다고.
어, 일단 오늘 한 거 보니까 어, 체력 걱정은 없을 것 같고요.
예.
어, 이제 다만 이제 능지 쪽이 오늘 좀 많이 드러난 하루가 아니었나.
뭐 이번에 산막 뭐 클리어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아, 사실 이제 산막 같은 경우는 금방 깰 걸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예. 아, 그 말을 카멘트도 하신 거 기억하십니까?
어, <laughs> 많이 성장했습니다 또.
자, 우리 망령의 남자 멤버들만 이렇게 이렇게 모여가지고 스케줄 되는 사람들끼리 모였습니다.
와, 진짜 살벌하다 진짜.
아니 이사형 개살벌한데.
우리 진짜 금만나면.
다들 행복한 주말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 망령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조만간에 어, 좀 큰 프로젝트, 요거 비스무리한 큰 프로젝트 진행 어, 계획 중이니 어, 기대해 주시면 좋습니다.
예예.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